자, 실제로 그 지역에 그 계약, 그 삼 년이라는 계약의, 계약의, 어, 계약의 체결로 통해서 그 영향을 미치는 그 다른 의사들이 또 있느냐라는 거죠. 또 있느냐 라는 거죠. 그 지하에는 지금 한 사람밖에 없죠. 한 사람밖에 없지만 다섯 명의 또 내과들이, 내과 의사들이 있고, 또 밑에 지역에 또 의사들이 있고, 또 조금 넘으면 칠십 마일 넘어서 포토 지역에는 뭐 또 여러 많은 사람들이 또 지하의 의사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가 볼 때는 어, 꼭 두 사람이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당위론적인 건 없다라는 거죠. 없다. 그래서 실제로 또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자, 환자 입장에서 의사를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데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어떻게 돼요? 아, 중요하죠. 해리스가 내가 꼭 필요하다. 근데 지금 어떻게 돼요? 대부분 다 나이 든 사람들이고 오 년에 한 번 진찰할 정도고, 그러니까 결국은 뭘까요? 또 결국 와서도 진찰하다 보면 살짝 보고 그냥 잠들고 깨어나서 다 집에 가고 그런 정도니까 사실 밀착 단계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얼마든지 우리가 이 부분은 우리가 환자의, 환자의 의사에 대한 선택 권리라는 건 뭐 얼마든지 다른 환자를, 의사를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기반으로 해서 첫 번째, 이러한 의료행위 자체를 제한하는 계약 자체가, 자체가 공공정책상 부당한 것인가? 이제 보는 거죠. 첫째, 우리도 그대로 따라야 해요. 부당한 것인가? 뭐 당연하게 우리가 의료진료, 의료병원이죠. 병원에서의 어떤 제한적인 그런 계약 자체는 공공정책 그 자체, 그죠? per se 그 자체가 무효다, 무효다 라고 이제 에, 아이거가 이제 주장하는 거겠죠. 지금 아이거 주장하는 거예요. 아이거의 argument죠. 당연하게 우리가 뭐 이런 그, 에, 우리가 의사를 자유스럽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죠. 또 그리고 에, restrict agreement라는 건 두 사람 사이의 계약 자체는 공적인 권리가 아니죠. 공적인 권리도 아니다. 뭐 두 사람 사이 사적인 그런 대, 그죠? 계약에 불과하다. 그래서 우리가 어, 소위 의사 사이에 이런 자유스러운 경쟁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최적의 어떤 진료행위 그리고 윤리적인 행위, 그죠? 행위, 그죠? 중요한 행위, 행위다라는 거죠.
따라서 어떻게 돼요? 에, 이 콜롬비아 고등법원 입장에서 보면 오랫동안 이런 우리가 지켜봤던 원칙을 우리가 뒤집을 수는 없다. 뒤집을 수 없다. 그런 뭔가요? 자체가 부당한 건 아니다. 자체가 부당한 건 아니에요. 계약은 자치 원칙에 따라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그 안에 여러 가지 내용을 우리가 보는 게 중요하지. 지금 아이거 입장에서는 무조건 그 자체 행위 자체가 부당하다. 그죠? 불법이다. 무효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B에 자, 그러면 의사에 대한 정말 엄청난 그 고통이 있어야 돼요. 엄청난 고통은 뭘까요? 내가 이 업을 하지 않게 되면 내가 죽을 정도로 이 undue hardship이라는 게 우리 torts에서도 나오고 family law에서도 나오고 나오죠? 나오는데 undue hardship이라는 것은 아주 내가 어려움에 봉착. 예를 들어서 family law 같은 경우에 이혼을 했는데 어, 위자료 혹은 뭐 매달 그 생활비를 어, 오천 불씩 주기로 돼 있어요. 돼 있는데 내가 job도 없고 지금 뭐 막일을 하면서 버는 게 지금 한 달에 이천 불인데 삼천 불 이게 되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힘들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되죠? 자살해요? 자살하지 말고 딱 들고 이거죠? 어, 가가지고 받은 죠 법원 명령 가지고 가서 판사한테 가서 modification 해달라 그래요. 내가, 내가 어렵다. undue hardship. 내가 정말 이제 고통스럽고 살려고 하고 우리 애를 내가 어렵다. 이걸 이제 얘기를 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modify, modification이라는 게 이제 의사가 보고 해주는 게 뭐예요? 그러한 아주 special circumstance 같은 경우. 이런 special circumstance가 에, 발생했을 때만 판사가 이제 그걸 보고 이제 진술 내용을 보고 modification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삼천 불을 천오백 불, 혹은 천 불로 이렇게 해서. 근데 기본적으로 family law 같은 경우는 에, 과거에 살아왔던 그런 income에 대한 에 비례해서 우리가 돈을 우리가 판결했기 때문에 오천 불이 된 거죠. 오천 불은 그 당시에 stationing 알아요? Stationing. Stationing이란 말 알아요? 모르죠. 그 이제 여기 와서 다 알아야 돼요. Station 찾아보세요. Stationing. Stationing 찾아보시면 이제 내가 이제 그동안에 살아왔던 그 수준, 그죠? 수준을 우리가 stationing 하는데 그만큼 우리가 돈을 줘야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 보게 되면 그 이 법을 저기 계약을 집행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결국은 그 제한된 그 의사라는 게 에, 삶을 박탈하는 거죠. 그러니까 enforcement might deprive restrict employee from earning a living. 그러니까 삶을 통치할 때 박탈해버리면 이건 정말 어려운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떻게 돼요? 에, 내과 의사가 있다 그러면 내과의 모든 영역을 너는 에, 어떻게 돼요? 천 마일, 이천 마일 그 전체, 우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전체 하지 말라. 삼 년 동안. 그럼 뭐 막노동 해야지, 의사가. 그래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예, 중요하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 covenant 자체가 자, 이게 marketplace에서 완전하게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제거시킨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결국은 에, 결국은 그런 undue hardship이라는 게 발생돼 가지고 그 계약이 무효가 되는 거죠. unenforceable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어, 여기 나와 있고 여기서 보면 뭘까요? 아이가라는 사람이 굉장히 유능한 pulmonologist죠. 그래서 결국은 제한된 지역 밖에서도 우리가 어, 진료를 우리가 개업을 해서 진료를 계속 어, 쉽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 하게 되면 뭘까요? 어, 회사도 이제 에, 이사를 해야 되고 또 필요하다면 그 다른 대안 지역으로, 도심 지역으로 또 가야 되고 물론 이제 그 다른 지역 그 병원 밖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뭐 그렇게 하면 뭘까요? 에, 현재는 뭐 현재는 뭘까요? 현재가 현재는 우리가 있는 그 지역을 우리가 벗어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래서 어떻게 돼요? Case law 입장에선 대부분 이제 미국의 이제 이런 에, 판결에 의하면 자, 이러한 의사들은 자, 어떤 일에 봉착하냐? Significant relocation에 봉착하는 거죠. 어떤 경우일까요? Disrupt her personal life as to render move impracticable. 한마디로 이, 이 삶이라는 게, 그죠? 그렇게 이전을 하게 되면 거의 무용지물 될 정도로, 그죠? 파괴될 정도로 이러한 새로운 지역으로 이제 가야 되는, 그죠? 문제에 봉착하게 된다.
그러니까 뭘까요? 이 undue hardship을 되려 그러면 삶이 통째로 우리가 이전을 함으로써 완전하게 폐해가 될 정도로 되는 게 undue hardship이에요. 그러면 해리스는 뭘까요? 가족하고 있는 것뿐이고 애들 다니고 뭐 집을 새로 샀고 옮기면 되지, 팔고. 단지 여기서 뭘까요? Here, generate inconvenience. 불편함, 불편함 자체는 우리가 문제가 될 거 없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뭘까요? 불편함이 제일 큰 거죠. 그러니까 불편함이 큰다 하더라도 자, 여기서 뭘까요? 이러한 계약의 집행이라는 게 분명하게 아이거의 어떤 우리가 진료행위, 개업의 진료행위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만, 주고 있지만 그 자체가 우리가 undue hardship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뜻이죠. 한마디로. 한마디로 그 계약의 집행을 우리가 어, 방지할, 그죠? 우리가 부인할 만한 그런 부당한 어떤 고통에 이르진 정도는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법원에서 엄격하게 해석하다 보니까 undue hardship은 결국은 우리가 해리스의 잣대에서 보겠으면 inconvenience 불과하다. 뭐 네가 뭐 옮기면 되는 거지. 그게 뭐 이렇게 중요하냐. 거기도 우리가 이제 또 우리가 끝났어요. 그 다음에 이제 availability other physician. 다른 의사가 있느냐 가능성이죠. availability에 있느냐. 주로 이제 공중 입장에서 볼 때는 우리가 의료행위, 우리가 진료를 받는다 그러면 진료 제공자의 어디가 있는 의사의 어떤 적절한 숫자가 항상 있느냐라는 거죠. 내가 접근할 수 있는. 따라서 어떻게 돼요? 기본적으로 이 계약에서는 우리가 막아서는 안 된다. Shield, 막아선 이 병원 입장에서 볼 때 최소한의 경쟁을 하는 거죠. 필요한 서비스를 높은, 그죠? 최소한의 최대 공급, 최소한의 비용으로 사회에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최소한의 경쟁을 우리가 어, 갖춰야 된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모든 비경쟁 계약이라 하더라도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뭘까요? 당연히 이 사람이 떠나게 되면 다른 의사가 또 있어야 되고 우리가 독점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돼요? 결국 어, 독점을 통해서 우리가 어, 진료비가 상승하게 되고, 그죠? 또 폭리를 취하게 되고, 또 공중 어, 보건이라는 게 깨지게 되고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injunction, deny, 이제 injunction이 deny 됐어요. 이제 병원에 이제 요청이 이제 거부된 게 뭘, 뭘까요? 이 podiatry 족죠, 발이죠, 발, podiatry 이런 전문 이제 의사죠. 이 사람이 뭘까요? There was a testimony shortage such specialists in the county. 그러니까 결국 이러한 전문 의사가 없을 경우에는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약속을 이제 진료 약속을 진료를 예약하려 그러면 이제 결국은 의사가 부족하니까 결국은 지연될 수밖에 없죠. 결국은 어떻게 돼요? 뭐 한 일 년, 이 년, 삼 년 동안 뭐 수술 받다가 기다렸다가 그 전에 죽어요? 그러면 문제가 생기지나요? 또 여기서 뭘까요? 지금 이게, 이게, 이게 어떻게 돼요? 우리가 거부당한, 거부당한 케이스예요. 아, 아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accept 된 케이스지만 법원에서 거부한 케이스도 있어요. 자, 어떤 걸까요? 자, 이비인후과죠. 이비인후과가 어떤 경우가요? 에, 자, 이런, 음, 이런 전문의들이 주위에 없다, 거의 없다. short supply, 거의 없다. 라는 게 일반적인 인식이 있다 그러면 당연하게 우리가 그러한 어, 경쟁을 그, 그죠? 어, 금지하는 그런 계약 자체는 뭘까요? 여기서 공공질서의 공공 우리가 문제를 우리가 당연하게 집행이 될 수 없다. 이게 이제 Ent, Ent, 이제 Inc와 Atkinson, Atkinson 케이스죠. 뭐 더 자세히 한다 그러면 우리가 위의 내용을 어, 어떻게 구분해요? 자, 반대, 찬성. 아, 이거는 찬성이죠. 반대는 두 케이스가 있죠. 있죠? 우선 또 Newcastle Orthopedic이라는 여기서도 집행이 이제 금지가 됐어요. 거부됐어요. 왜냐하면 결과가 결국은 뭐예요? 지역 자체가 결국은 에, vulnerable position이 된 거죠. 뭐 의사가 없고 버리고 제대로 담당할 의사가 없을 정도로 이런 정형외과 의사가 없어 버리니까 이제 다들 떠나버리고. 근데 여기서 뭘까요? Newcastle Orthopedic Associate and Burns에 그죠? 이 두 가지 판례가 결국 다 거부된, 법원에서 거부된 판례죠. 다 이제 우리가 오케이 되는 게 아니고. 근데 여기 우리가 아이거 같은 경우 뭘까요? 이게 here, 아이거. 이 케이스죠. 아이거. 누구예요? 아이거죠. 자, 이제 원심 법원에서 뭘까요? Restrictive covenant 자체가 우리가 공중, 공공정책을 위반할 정도로 그렇게 넓지 않다라고 본 거죠. 그죠? 특히 이제 의사들의 제한된 숫자에 관해서 그렇다. 그러니까 we agree. 자, 원심 법원의 의견을 우리가 고등법원에서 그대로 우리가 따라주고 있죠. 자, we agree.
그러니까 뭘까요? 이 pulmonologist의 제한된 지역에 우리가 부족하다는 어떤 기록상의 내용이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어, 당연하게 또 반면에 뭘까요? There appear to be abundance highly qualified pulmonologists. 얼마나 많이 five mile, five mile radius 중에 얼마나 게 많은 사람, 그죠? 이런 의사들이 있다는 얘기죠. 여기는 이백삼십오 마일에 있다 하더라도 지금 이제 이 케이스는 이백삼십오 마일에 해당되고 이 주변에 특히 five mile radius 보게 되면 어, 굉장히 많죠. 많은 숫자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그대로 우리가 우리 케이스를 그대로 원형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patient, 그죠? physician choice니까 뭐 환자들이 의사를 선택할 수 있는 권리라는 건 우리가 당연하게 법원에서 우리가 평가를 해야 되겠죠. 실제로 에, 떠나는 의사들 우리가 어떻게 계약에 의해서, 그죠? 못하도록 하는, 그죠? 부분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에, 일반 환자들이 특별한 의사를 계속 보고자 하는 것을 우리가 제거하려는 그런 계약 자체가 있을 경우, 특히 이러한 그 어, 성공적인 진료라는 것은 어떻게 해요? 성공적인 진료라는 건 특히 이러한 individualized nature of doctor patient relationship이잖아요. 이런 의사를 믿고 따르고 치료하고 하면 우리가 성공적인 치료가 되는 거죠. 이 계약서는 뭘까요? 이 아이거의 계약서는 뭘까요? 자, 이 계약서는 결국 공공정책에 반한다는 뜻이죠. 공공정책에 반한다. 왜냐? 예를 들어서 에, 법원 입장에서 볼 때는 이 특히 to pediatric specialist, 에, 이 특별하게 에, 어떤 필요가 요, 요구되는 이런 환자가 환자 특히, 특히 발과 관련된 그런 의사죠. 족 그 의사 이런 에, 이 계약에 대한 어떤, 그죠? 반대하는 계약에 대해서 그 해당 지역 자체가 이 그죠? 제한된 지역에 다섯 명 다섯 명 정도 있을지라도 현재 있다 하더라도 어, 그 계약은 위반이다. 무효다 이렇게 주장한 거죠. 무효다. 왜냐할까요? 자, 자, pediatrician, 어, pediatrician과 그런 여기 보게 되면 그 pediatrician 저, 저죠. 소아과 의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특별한 저 어, 필요 요구되는 의사 저 뭐야 환자 사이에.